인천 송도는 어떨까요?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인천 송도가 현재 가장 쌉니다. 다른 데 오를 때 여기는 유망주인데도 불구하고 안 올랐다 이런 의미입니다. 물량이 많으니까. 여기도 버스 떠날 거예요, 결국에는. 그래서 송도, 인천 내 집 마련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지금 시점에 사야 되지 않나. 뭐 힐리송, 송도 자이더스타라든지 이런 물량이 쏟아질 때 들어가는 게 맞거든요. ocean view가 9억 10억이면 살 수 있어요. ocean 완전히 그냥 파노라마 view 나오는. 예전 같았으면 피가 3, 4억 붙었을 텐데 지금은 피 한 5천 이 정도 나오거든요. 이게 말이 안 돼. 군침이 나올 정도로 <laughs> 말이 안 됩니다, 진짜. 근데 이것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. 결국에는 이문에서 보여줬듯이 그리고 광명에서 보여줬듯이 버스가 순식간에 떠날 겁니다. 요즘에 많이 들어오는 질문이 송도, 그다음 평택. 근데 평택은 좀 기다려야 될 것 같기도 하고 송도 질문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. 그만큼 관심이 좀 모이는 것 같습니다. 아크베이 입주장인데 여러분들 아크베이 사세요. 거의 뭐 송스카랑 나란히 아크베이가 대장이 될 것 같은데 입주장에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저는 뭐 송도 본다고 하면 자이더스타나 아크베이 둘 중에 하나 볼 것 같은데.